이 레이스는 proportion이 진짜 디자이너의 꿈의 proportion이에요. 휠베이스 길지, 문도 그냥 하나지, 문 door 열리는 것도 그냥 멋지게 선을 door parting도 할 수 있지.
아, 문도 하나.
이 proportion 후드 길지, 낮지, 뒤에 fastback으로 쭉 떨어지지. 뭐 이건 뭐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이 나쁘게 나오기 굉장히 힘든 proportion인데
이게 어려운.
망치기 힘든 프로포션이다.
이제 완전히 끝장 뭐라 그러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걸
끝판왕. 끝판왕.
끝판왕, proportion의 끝판왕, 끝, period.
끝판왕. 끝 period.
이 후드에 이 크롬 garnish라 그러죠.
멋쟁이야.
사실은 옛날 차들 가운데 붙어 있거나 아니면은 이 펜더에 붙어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여기 어떤 철판을 접합을 하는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크롬 garnish가 많이 붙어 있었거든요.
펜더 있었죠.
근데 그게 거의 다 사라졌죠. 이유는 사고가 나면 앞에서 front crash가 되면은 뾰족한 게 길쭉한 게 사람한테 찌르고 들어온다는 그런 것
찌르죠. 날아갈 수 있는. 찌르죠.
맞아요.
때문에 이제 거의 없어졌는데, 아마 근데 이 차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건 뭐 판매 대수가 많지 않으니까 그런 거 규제 뭐 이런 거 받을 필요도 없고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roof에 그 뭐 살짝 디자인 feature는 있지만 특별히 rain gutter 같은 뭐 이런 부분이 없고 옆에 네, 이게 저기 채널이라고 그러죠.
다 여기서 아까 타고 내려온다고. 예.
채널이 살짝 살짝 이것도 뭐 과하게 들어가지 않고 살짝 하나로 들어가고 이렇게 밑으로 물이 떨어지게. 이 램프 모양은
80년대 링컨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70, 80년대.
진짜 심플해요. 그 뒤도 그냥 이렇게 막 그닥 넓어 보이지 않잖아요. 뒤도. 왜냐하면 이게 뒤를 싹 아주 우아하게 좀 말아서 그런 게 있어요.
말았어요.
여기에 또 라이트가 들어오나 보다.
브레이크 등
네, 침술이
여기, 네. 여기 애 같으면 애는 여기서 이렇게 그냥 미끄럼 타고 내려와 되겠어.
미끄럼 다 긁어.
<laughs>
요거 약간 올려서
조금 빌트인 스포일러가 좀 있고.
이 램프는 고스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쫙 빠진 게 너무 예뻐.
네.
어우, 이렇게 fastback을 하는 거는 디자이너는 뭐 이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참 영광이죠.
볼륨감도 주면서. 네, 이런 fastback은 정말. 그러니까, 예. 이게 물론 이게 다 같이 열리는 건 아니지만.
<laughs> 왜냐하면 어느 자동차 회사에서 지금 롤스로이스의 현 디자인 총책임자, 그 전 둘 다 RCA 뭐 제 몇 년씩 후배인데 이 친구들이 어느 회사에서 이 정도 proportion의 차를, 이 정도 사이즈의 차를 마음껏 디자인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할 수 있는 데가 <laughs> 롤스로이스 밖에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쭉, 이거 뭐 덩어리로 끝판왕?
진짜, 예.
끝판왕.
끝판왕.
이 덩어리 하나만 봐도 와.
매스 이런 거 신경 안 써요.
예. 시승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값 이거 잡았어. 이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어 붙일 거잖아요. 다르죠? 질감이. 그리고 붙인 느낌이 나고. 이런 거밖에 안 보여 나는.
근데 롤스로이스 회사의 로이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The quality will remain when the price is forgotten. 그 얘기는 뭐냐면 quality를 계속 지키기 위해서는 이 가격을, 돈에 대한 걸 잊어버리면 quality를 계속해서 지켜낼 수 있다. 그러니까 quality하고 가격, 시간 뭐 이런 거는 좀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얘기가 이 디테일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Small things make perfection, but perfection is no small thing. 이 얘기는 작은 것들이 이 완벽함을 만든다. 그러나 완벽한 거는 결코 작은 것들이 아니다. 결코 완벽함은 작지 않다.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이런 디테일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봐서 정말 매력적인 차 같아요.
이번에는 롤스로이스 레이스를 타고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가 오늘 던을 시승하기로 했다가 컨버터블을 시승하기로 했다가 레이스로 바꿔서 또 이 레이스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힘과 성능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이 롤스로이스가 절대 버릴 수 없는 철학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올라가.
이건 컬리넌하고 또 이게 너무 달라.
초코파이 같아.
여기는 나무를 썼어요. 가죽보다 가장 중요한 인테리어 중에 하나 이거, 이 공조기 닫는 게 아직도 이 아날로그식.
아, 그거 재밌지 않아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 느낌이 너무 기분 좋아.
거의 그게 아마 무슨 난
떠떠떡 하는, 떠떠떡 하는 그 느낌이 딱.
또도독 또도독.
아니 독자들이 그러겠다. 아이, 저 사람은 롤스로이스 하니까 무조건 다 좋대네.
비평을 안 하고 롤바가 돼갖고 <laughs>
아니, 다 좋다가 아니라.
<laughs>
<laughs>
아, 근데 참 이거는 다른 차랑 비교해가지고 뭐 이게 저렇다 저렇다 얘기할 그런 비교가 좀,
드디어 가죽이 아닌 거 처음 봤다. 이거 fabric이다.
이게 제일 기본형이래요.
제일 기본형 fabric.
예, 4억 7, 뭐 4억 몇 천이더라 이게? 4억 7천이었나?
네, 4억 7천 조금 안 돼.
7천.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4억 7천인데 헤드라인을 패브릭으로 하는 나쁜 놈들.
아니 근데 아니
아니지, 여기다 이제 1,000만 원 하면 또 뭐 씌워주지. 근데 역시 이건 배기음이 확실히 다르네요. 세팅이 달라서 약간 스포츠카 세팅이 요거 진짜 아날로그 계기판 같은데?
네, 진짜 아날로그예요.
그거 진짜 하려고 해요?
네.
이건 휠베이스가 3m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좋아요. 이것도 뭐 거의 GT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fastback임에도 불구하고 헤드룸이나 뭐 뒤에 딱 두 명만 앉으니까 이게 옆에 사이드에 뭐 shoulder room이나 이 legroom도 괜찮아요. 그래서 참 처음에 fastback이라서 뒤에 앉아가라 그래갖고 좀 아이씨 그랬는데 앉아보니까 괜찮네요.
헤드룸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뒤에가.
예, 예.
뭐 앞에야 당연히 좋겠지만,
그 대신에 H 포인트가 뒤에가 앞에보다 살짝 낮은 것 같아요. 예, 아니 거의 똑같거나, 예, 뒤에가 roof가 이렇게 쭉 이렇게 앵글 슬로프가 쭉 내려가다 보니까 헤드룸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그거는
약간 폭 들어간 것 같죠? 이게 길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내려가더라도 완만하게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이런 헤드룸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사실 뒤쪽 승객을 위한 차는 아니잖아요. 예, 이거는 앞에 앉아서 그냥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 그 드라이빙을 즐기는 그런 용도 같아요.
물론 그렇죠.
우리 아까 황 대표님 말씀드린 이게 4억 뭐 5, 6천만 원대밖에 안 돼서 세상에 가죽으로 안 덮은 1,000만 원만 내면 덮어주는데, 롤스로이스 라인업에서 가장 오너 드라이버용에 잘 맞춰진 차인데,
<laughs> 패브릭이야. 그죠? 제 롤스로이스 시승기를 보면서 외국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많이 쓰나 그 봤더니 제일 많이 나오는 게 refinement, 갈고 닦아서 아주 정제된 폼으로 딱 만들어냈다.
정제 딱 했다.
거친 느낌이 없이. 그 다음에 opulence, 풍요로움, 여유. 그 다음에 컴포트, 안락함, 그죠? 편안함. 뭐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 아까 하드하다 그러지만 하드한 필링이 굉장히 refinement, 갈고 닦아서 굉장히 매끄럽게 느껴지는 딱딱함, 모순적인 표현이긴 한데 벤츠나 BMW보다는 좀 더 정제된 느낌의 하드함이에요. 여기도 그 디자인의 그 주제는 역시 올드 스쿨, 뭐 거의 변화가 없으니까 이 뒤도 이렇게 이 온도를 표시를 안 하고 그냥 돌려가면서 네가 느껴봐.
올드 스쿨이죠.
이렇게 비싼 차에서 이런 거 달기가 쉽지 않잖아요. 웬만한 배짱 아니면은 메이커에서 이렇게 못한다고 이거.
이거 아반테에도 옛날 아반테에 있던 거거든요, 이거. <laughs> 돌려가면서 네가 온도 맞춰봐 하는 거.
아, 이거 생각났다. 이 바람 들어오고 나가는 거, 이거 땡기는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나오던 집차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차에 있었던 것 같아.
그렇죠. 이거 전투기에도 이런 식으로 공기 들어오게 하고 했었다고.
네.
전 기억나는 게 뭐냐 하면 제 첫 차 포니2 대학교 4학년 때 몰던 거, 그게 choke
예. <laughs> 조크.
아.
스위치. 그래서 비 오는 날
아니 근데 가솔린인데 초크가 있었어요?
초크를 강화시키려면 캐브레터식이니까.
있었죠. 카브레터. 아니다.
아니 보통 저기였지. 디젤이 초크가 있지.
아니요.
아니요.
카브레터 아니에요.
포터 같은 거.
아니야.
저희 다 집에 타던 스텔라도 초크가 있었어.
카브레터식이니까 비 오는 날 뒤에 물 들어올까봐 엔진 힘을 키운다고 초크 밸브를 당기게 돼 있었어요.
이거 세대 차이를 느끼는구나.
그러면 엔진 힘이 좋아져. 더 세게 밀고 나가.
이거 뭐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당겼던 기억이 나요.
에이, 뭐 그거하고 느낌 확 다른데. 내가.
아, 이거 우리 아까 타던 컬리넌하고 다르게 이 앞에 시트 밑에 있는 벤트 있잖아요.
예, 벤트.
바닥에 있는 거.
플라스틱이네.
이거는 진짜 색깔을 어떻게 저렇게 싼 플라스틱을 보이겠지?
<laughs> 드디어 플라스틱 맞다. <laughs>
이건 완전히 무슨 페인트도 안 해가지고 내놓은 것 같아.
트럭에 있는 것 같아.
뭐가 없어요.
그리고 뒤에 이거 핸드 그립이 없어요. 불편해.
핸드그립도 아마 옵션인 것 같아. <laughs>
이것도 하나에 또 100만 원 받는 거 아니야?
이상으로 롤스로이스 레이스 편을 마치겠습니다.
진짜? 야, 진짜 12기통 좋네. 전 12기통 지금 처음 타보거든요.
근데 롤스로이스가 전기차하고 굉장히 밀접한 것 같아요. 후속으로 이제 전기차가 나온다는 얘기가 일단 이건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들려야 되는데 전기차가 훨씬 유리하고 어차피 3톤인데 이 차에 전기차로 충분히 그걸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에 롤스로이스 CEO가 향후 10년 내에 모든 롤스로이스 모델을 전기차를 바꾸겠다고 선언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12기통도 없어진다는 얘기야?
아니요.
그렇죠. 아니 뭐
얘기하기로는 마지막 전 세계에서 남은 12기통 엔진이 롤스로이스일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내가 보기에는 뭐 전기차로 가는 그런 어떤 계획들은 있지만 그래도 이 12기통 엔진에 대한 거는 아마 지킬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전 모델을 전기차로 바꾸겠다고, 전기차도 출시하겠다가 아니라 다 전기차로 바꾸겠다고
아마 V2 네, 다, 네. 현재 이제 V12는 이거의 마지막이고 뭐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뭐 V12 진짜 한번 저는 슈퍼카 타볼 때 타봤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슈퍼카는 그야말로 급발진, 급가속, 거기에 맞게 튜닝된 엔진 아닐까요? 그러니까 밟으면 팍 튀어나가고 뭐 그런 느낌이었겠지만 어마어마한 힘으로, 이거는 튜닝 자체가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스무스한 가속을 만 유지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느낌이 완전히 다르지.
얘도 로우 놓고 밟으면요 차가 급변해요.
아, 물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황 대표님들 얘기하시는 대로 야 나도 할 수 있는데 나 그냥 그렇게 안 해. 우리 박 팀장님 기사분이 그런 거 안 하지.
그러니까 지금 로우 모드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로우 하면은 나도 갈 수 있는데 이게 뭐 100km까지 5.7초인가?
그렇죠. 제로백이 그 정도 나오니까.
낮지 않더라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꼭 그렇게 가야 돼 내가? <laughs>
그럴 수 있을 때 간다 이거죠.
원래 젠틀맨은 신사는 안에 포텐셜은 다 있어요.
예.
가지고 있는 거.
그렇죠.
근데 그걸 매일 보여주려고 하는 거는 신사가 아니지.
그럼요. 드러내지 않고, 그렇죠.
신사는 다 할 수 있지만
드러내지 않는 멋도 할 수 있는데 다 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주긴 알려줘야 돼. 상대방이 모르면 안 돼. 하지만 이 사람이 그런데 평소에 드러내지는 않는구나. 그럴 때 젠틀맨의 어떤 품격이 나오는 게 아닐까.
이게 프로 공장에서 보이는 별자리를 그대로 놨대요. 그것도 스토리가 있는 게 또 다른 거 같아요.
그리고 그 차를 사는 사람의 태어난 달의 별자리에 맞춰 만들어 준다면서요.
예, 그렇게 네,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그리고 이게 작업하는 거 보니까 이 안쪽에 그 케이블, 그 투명한 케이블을 깔아가지고 넣어서 두 명이 9시간 동안 작업한대요. 이걸 상당히 수작업을 많이 하더라고.
보면서 얘는 마사지 옵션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들어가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마사지 마사지
되게 좋아해.
네,
아, 있다, 여기.
고스트는 오너 드라이버가 많고 팬텀은 기사분들이 많나요?
예, 예. 팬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판매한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거의 한 반 정도는 직접 운전하시려고 구매하시는 분들 계세요.
팬텀도?
예, 예.
컬리넌은 거의 100% 오너 드라이버인가요?
예. 근데 일단은 저희 컬리넌 같은 경우에는 5인승 모델, 4인승 모델 두 가지로 나눠지기 때문에 4인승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뒷좌석에 앉으시기 위해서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컬리넌을 기사 두고 타는 사람도 있어요?
예. 요즘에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예, 그럼요. 예, 예.
SUV를.
SUV를 그냥, 예.
예, 예.
오. 4인승하고 5인승 판매 비율이 어떻게 돼요?
일단은 뭐 현재로서는 5인승이 조금 더 많고요. 실질적으로는 직접 운전하시기 위해서 타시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저희 최근에 작년에 참 롤스로이스 누가 그때 어디 싱가포르인가 어디서 왔을 때 인터뷰했을 때 재밌는 얘기가 저는 그 말이 제일 기억났어요. 롤스로이스는 자율주행에서 <laughs> 제일 뒤처진 차가 될 거라고. 굳이 자율주행, 그러니까요.
자율주행이 필요 없는 차죠?
늘 수 있지만 자율주행을 고객들이 굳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벤틀리 CEO가 한 얘기 했잖아요. 벤틀리는 100년 전부터 자율주행 잘 만들어 왔다고. 기사가 운전해 주니까 오너 입장에서는 자율주행이지.
예.
<laughs> 롤스로이스는 이 차 한 대에 들어가는 가죽 소 18마리를 쓴대요. 스칸디네이비아산. 그쪽에 벌레가 없어갖고 소가죽이 좋대. 뮬산은 15마리래요.
근데 이게 그거 아시죠?
<laughs>
이게 가죽이 그냥 소가죽이 아니에요.
무슨 소가죽이? 맥주 먹은 소가죽이야?
유기농소 가죽 진짜.
보통은 카우를 쓰잖아요.
유기농소 가죽.
근데 이거는 bull, 그러니까 황소의 가죽을 쓴다는 거죠.
Bull.
그렇죠, 황소.
왜냐하면 그냥 카우는 출산을 할 때 배가 늘어나거나 그러는 stretch mark가 있잖아.
암소. 그러니까 숫소를 쓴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재료 선택을 아주 세밀하게 한다는 거죠.
세밀하게 하고 가죽 처리를 기가 막히게 하고. 이 롤스로이스 고유의 향기가 있다고 그러는데 향기가 잘 안 느껴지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가죽 냄새 있잖아요. 그게 원래 가죽 냄새가 아니거든. 원래 가죽은 맡으면 비린내가 나요.
아니, 그렇죠. 이거 다 처리한, 예, 그럼요.
가죽 처리하면서 향료를 넣어서 그 냄새가, 사람들이 그걸 천연 가죽 냄새를 알고 있더라고요.
처리한.
가공한 냄새인데. 그래서 롤스로이스는 자기 나름대로 향기가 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향기가 안 나네.